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임엘입니다. <laughs> 오랜만에 나와서요. 지난 수요일에 4.15 총선이 있었습니다. 네, 우리가 국회의원 선거나 어떤 선거 때마다 기다려지는 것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바로 개표 방송인 것 같아요. 모든 방송국이 개표 방송국에 정말 모든 것들을 다 갈아 넣어서 그런 것들을 엄청난 CG와 그래픽과 그런 것들로 이제 개표 방송을 만드는 것 같습니다. 저도 이번 선거를 이렇게 끝나고 개표 방송을 기다리며 이번엔 어떤 방송국이 어떤 그 병막 같은 <laughs> 그런 그래픽을 만들까 기대하고 있었는데요. 이번에 막 토르도 나오고 막 달리기도 나오고 그랬습니다. 근데 제가 개표 방송이 끝나고 조금 이렇게 놀라운 기사를 하나 봤는데요. 정말 모든 공중파 방송국과 또 여러 방송국들이 뼈를 갈아넣고 모든 것들을 갈아넣고 엄청난 화려한 CG와 그래픽을 통해 개표 방송을 만들었는데 시청률 1위를 찍은 방송국이 놀랍게도 그러한 공중파 방송이 아니라 유튜브를 통해 개표 방송을 치렀던 TBS의 개표 방송이 시청률 1위를 찍었다고 합니다. TBS의 시청률이 얼마나 놀라웠냐면 당일 유튜브 조회수가 238만 뷰였대요. 하루에. 그리고 지금도 제가 봤더니 243만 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너무 놀랍게도 그렇게 수천과 수억 원의 돈을 들여서 공중파 방송국들이 개표 방송을 준비했는데 시청자들은 그러한 공중파와 지상파의 개표 방송을 본 것이 아니라 유튜브 방송국에 되어 있는 TBS의 개표 방송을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보았다는 거예요. 근데 너무 놀랍게도 그 TBS의 개표 방송을 하는 데 있어서 들어간 비용이 총 40만 원이랍니다. 수천만 원과 수억 원의 돈을 들여 모든 공중파가 엄청난 CG와 그래픽을 통해 개표 방송을 준비했는데 240만이나 되는 사람들이 공중파의 개표 방송을 본 게 아니라 겨우 40만 원의 돈을 들인 TBS의 개표 방송을 보았다는 거예요. 그 기사가 저에게 준 메시지가 굉장히 여러 가지 메시지가 있었습니다. 오늘날 교회가 화려한 세상과 화려하고 그렇게 휘황찬란한 세상을 쫓아서 교회가 너무나 돈을 쫓아 살아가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들었습니다. 돈과 권력과 명예에 가득한 세상을 쫓아 교회가 어느 날부터 본질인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본질인 예수 그리스도와 너무나 멀어져 있는 세상의 돈과 권력과 명예를 쫓아가는 것이 오늘날 교회의 타락한 모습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 그 뉴스 기사 한 줄에 통해서 오늘날 우리들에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는 메시지가 무엇인가요? 어떠한 돈과 명예와 권력을 쫓아 교회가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은 본질인 예수 그리스도 하나에만 집중하면 이미나 수많은 사람들이 교회로 다시 돌아올 것이라는 것입니다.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 하나에 집중할 때 우리가 세상을 이기는 믿음을 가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 성경에서 이야기합니다. 무릇 하나님에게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믿음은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은 세상을 쫓아 살아가는 돈과 명예와 권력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일 줄 믿습니다. 오늘날 수많은 교회가 세상을 쫓아 돈과 명예와 권력을 쫓아 살아갈 때 우리들이 예수 그리스도께 집중하면 교회가 회복되고 예배가 회복되어 잠자는 예배자들이 일어나는 예배가 오늘 이 예배를 통해 일어날 줄 믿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세상을 쫓아 살아갈지라도 예수님께서 찾으시는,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그 단 한 사람, 그 예배자가 오늘 이 예배를 통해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에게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라. 우리의 믿음이니라. 감사합니다.